브로콜리를 먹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
난 씩씩하게
뭉치 기다리세요. 엄마 여기 봐봐.
다섯 살 때에서 내 기억이 멈춰서 그냥 여섯 살부터 시작할 거야.
안 되겠다. 포크로 좀.
그러기엔 나 너무 컸는데? 이빨도 다 나고.
옳지. 아이 잘 먹네.
말을 어쩌면 이렇게 잘해?
옳지.
몽골 엄마
뭉치 잘 먹지요?
공부비도 주셨어. 너 키워준
어이구 잘 먹네. 씹어 먹어야지.
고맙다.
브로콜리를 줄게.
시작. 아니야.
브로콜리도.
엄마 아빠는
브로콜리 먹으세요.
지금 한창 깎는다고 바쁠 거야.
그러면 호박. 옳지.
가봐야 해.
닭고기. 옳지.
개를
음, 잘 먹네. 브로콜리는 왜 안 먹어? 브로콜리. 브로콜리 먹으세요. 브로콜리, 브로콜리.
그건 취미생활용으로 쓰게 하고
안 먹어? 그럼 옳지. 음,
그 임대 수익 노후를 사시게
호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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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박.
나 그거 알아. 드라마에서 많이 봤어.
그러면은 가슴살만 먹어.
이 엄마에게서 넌 자본주의를 배워.
아이 잘 먹네.
자본?
그럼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같이. 옳지.
주소도 없는 집에 살았다는 거야?
아유 잘 먹네.
뭐 강공구? 배우지 마, 배우지 마. 엄마는 듣지 마.
아이고 잘 먹네.
배웠는데 지금 말하면 어떡해.
닭고기만 먹어.
괜찮아.
아이고 잘 먹네.
하지마, 하지마. 네 할머니 때문에 자연스럽게 배운 이욕이 오장육부에 붙어서 안 떨어져. 엄마 너한테
아이고 잘 먹네.
알았어? 안 배울래. 아무튼
아이고 잘 먹네.
신세지고 고마운 사람. 이 엄마가 다 은혜
아이고 잘 먹네.
한 명 다 적어서 이 엄마한테 줘.
그걸 그렇게 앉아서 먹어야지. 바닥에 뭉치? 다시 찍어.